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자, 슈퍼스타 정상수 형을 모시겠습니다. 상수 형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예, 두 번째로 뵙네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뉴챔프님.
예, 반갑습니다, 형님.
두 번째로 또 뵙게 됐네요.
반갑습니다. 예.
반갑습니다.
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잘 지냈어요?
예, 잘 지냈죠, 형님.
아, 얼굴이 더 좋은 것 같아요.
아, 비비크림을 조금, 예.
원래 잘생겼잖아요, 뉴챔프.
예, 그래도, 예, 아닙니다, 형님.
너무, 너무 잘생겼어요. 아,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예.
<laughs>
제가 또 오늘 형님 티를 또 이렇게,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예.
아, 너무 감사하네요.
아, 제가 자주 입고 다녀도 되죠, 형님?
너무 감동입니다, 정말로. 아, 너무 감사해요. 너무 감동, 정말 찐 감동, 찐 감동.
예, 친감도. 아, 감사합니다.
아, 너무, 너무 감사해요.
예. 우리 뭐 둘 다 잘생겼지. 상수 형 얼굴 니네 봤잖아.
아,
원래 요즘에 상수 형이 살이 좀 찌셔서 그렇지.
네, 맞아요.
원래 솔직히 진짜 잘생기신 얼굴이라고.
아, 우리 또 뉴챔프 현철이가 또 우리 한국 힙합계에 정말 미남 아니겠습니까?
그러니까.
정말 현철이가 한국, 대한민국 힙합계에 정말 보석 같은 미남이죠.
예, 그렇죠.
정말 힙합계 십존잘 핵꽃미남 뉴챔프.
예. 예, 그러니까.
<laughs>
아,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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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정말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안 될까요?
다시는 못 듣습니다.
아.